도둑놈 귀 닫듯이 그렇게 말을 딱 바꾸는 걸 보고 이거는 그냥 철저하게 자, 어, 버릇을 고쳐야 돼.
어. <laughs> 아, 한번 이제 버릇을 고쳐줘야겠다. 어, 음, 음, <laughs> 어, 형, 형으로서, 어, 어, 형으로서, 어, 음, 음.
왜냐면 형으로서. 뭘 비슷해 비싸기는. 어 그냥 아예 클래스 레벨이 달라요 그냥. 어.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dragoon push 가면 끝나는 거고 zealot push 가면 끝나는 다 그 수준이야.
아, 근데 진짜 그러긴 했습니다. 예.
어, 그런 그 수준이야. 애초에 다 그 전략도 생각 안 했어요. 그냥 two gate push, three gate push 하면 끝나겠다 해서 다 그렇게 해서 끝낸 거고요.
아, 근데 진짜 마지막에 아까 셔틀 들어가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.
어.
딱 터렛 완성되기 딱 전에 어떻게 딱딱딱 딱 맞춰 들어갔거든요. 예.
아니 그거는 셔틀 들어가는 타이밍이 또 좋은 게 아니에요.
예.
그 뭐냐면은 원래는 앞마당 할지 아둔 올릴지 셔틀 갈지 셋 중에 하나 정해서 올인해야 되는 거거든요.
예. 어.
근데 그거 이거 이거 하다 보니까 저것도 되네.
네네네.
이거 하다 보니까 저것도 되네. 그냥 다 유닛이 없네. 다 하면 다 해도 되겠다 하면서 그냥 셔틀 가면서 앞마당 가면서 아둔 올리면서 세 개 다 어 그냥 어 그냥 유닛 추가 안 해도 되겠다.
음, 그쵸, 그쵸, 그쵸. 그러니까 뭘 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지를 딱 받아지는 깔끔하게.
어, 어 뭐래도 뭐래. 어 그렇죠, 그렇죠.
어.
어 그렇죠.
음, 음.
뭐래도 되는 상황.
예, 그쵸, 그쵸.